피드맨 태국 갑니다. 맨날 패키지 다니다가 이번엔 자유여행으로 갑니다. 오늘 가서 한 삼 박 오 일 정도 있다 돌아올 건데 대한항공 타고 갑니다. 대한항공. 영상에 이쁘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태국 방콕 수완나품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비행기에 내려서 입국 카드가 없는 줄 알았어요. 입국 카드가. 그래서 안에 생쇼를 했는데 티디에이씨, Thailand Digital Arrival Card를 꼭 신청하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 그 입국할 때 보니까 저희들처럼 이거 안 해가지고 막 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의 뭐 한 시간, 거의 한 두 시간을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boarding pass하고 여권하고 티디에이씨 꼭 있으셔야 됩니다. 파타야로 고고싱! 가자! 방콕 공항에서 조그만 버스 타고 여기 파타야까지 한, 한 시간 반 정도 왔네요. 호텔 이름 오조 노스 파타야. 어, right here. 천백십일 호. 따라라라라. 어, 좋은데? 어, 스웨룸이네.
The best medium-sized hospitality management company.
최근에 묵었던 호텔 중에서 최고인 것 같아요. 여기서 삼 일 밤을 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태국의 택시 타고 가야지. 트럭 택시 타고 밥 먹으러 갑니다. 밥 먹으러. 아, 코로나 전에 왔었는데. 그리고 태국에서 이거 택시 탈 때 무조건 흥정하고 타세요. 흥정하고. 얼, 얼마냐고 물어보고. 일식 뷔페 왔습니다. 일식 뷔페. 시내에서 값어. 여기 있는 메뉴를 어떤 거든지 큐알코드를 핸드폰으로 찍어서 주문을 하면 갖다, 갖다 줍니다. 첫 번째 나온 거 계란찜, 와규 사부사부. 여기다 끓여 먹는 건가 보다. 여기다가 되게 흰, 흰, 이거 이거 게딱지 이거는 딱 일 인당 하나만 준답니다. 특별식이에요, 특별식. 와규 사부사부. 진짜 맛있게 먹고 계산할 때 얼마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천구백십 밧. 한국보단 저렴하다. 한국보단 저렴해. 호텔 이름이 호텔. 신호등인데 어떻게 건너야 할지 무섭다. 오토바이들도 많고.
헬스랜드 스파 and 마사지. 마사지 하러. 아, 시원해. 아, 시원해서 좋다. Beach morning glory, chili, horsetail, lemongrass, turmeric 강황, beach lime, 유칼립투스, clove. <laughs> 여기 해피랜드 스파 and 마사지 방콕. 어, 파타야 아니라 방콕에 있는 데가 씨엔엔에서 선정한 열다섯 군데의 굉장히 행복한 곳 중에 하나라고 됐다고 그러네요. 아, 이게 체인인가 보다. 이제 드디어 저는 타이 마사지 두 시간짜리 하러 갑니다. 음. 아, 마사지 뭐 그것도 있고. 끝나면 아홉 시 십 분이네. 끝나고 자야겠다. 밖에서 이제 강력하게 아로마 마사지, 뭐 오일 마사지를 강추했지만 나는 그 오일 이게 미끄덩미끄덩이 싫어가지고 그냥 타이 마사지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네. 마사지 마스크 들어오셨네. 해피 피드맨! 두 시간 마사지 잘 끝나고 <laughs> 나갑니다. 아, 타이 마사지! 챗지피티에 보니까 팁 얼마 줘야 되니까 백 바트 정도 주라고 해서 백 바트 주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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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저, 저 가야겠다. 차를 줬네, 차. 맛있네. 저 호텔 앞에 있는 터미널 이십일이라는, 터미널 이십일이라는 큰 쇼핑몰 같네. 비행기도 있고. 오. 어, 깜짝 놀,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네. 서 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어, 이거 뭐 멋지게 지어놨네. 푸드랜드 슈퍼마켓.
모르겠다. 이 양, 이거 양파인가 보다. 이거 마늘, 마늘, 마늘. 신기한 거 많네. 김치, 비비고 김치도 있고, 종갓집 김치도 있고, 한국 음식 떡볶이도 있고. 오, 씨. Little Zoo가 있고.
А это вы кормите, что ли, или что там происходит?
여기 이제 거의 다 문 닫을 시간이 가, 다가왔는데 내일이나 한번 다시 한번 이거 먹는 거 좀 구경해 봐야겠다 여기. Good morning, good morning. 일 차. 아, 시차가 있어가지고 그냥 그냥 자다 뛰어났는데 밥 먹자고 그래가지고. 호텔 조시, 호텔 조시. Alright, thank you.
Yes, enjoy your breakfast.
Thank you. 이거를 밥 먹을 때 올려놓으래. 밥 먹을 때. 어, 의외로 크다. 이걸 딱 이렇게 올려놓으래. 사용하고 있다고. 닭고기 스프네, 닭고기. Can I have one? 하나, 요, 요 하나 시켜서 먹어봐야지. Thank you. 무슨 맛인지 한번 먹어보자. 고수가 들어간다. 새벽에 배고파가지고 이걸 뭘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다 잤네. 커피? 쭉 걸어 나오면 여기 이제 파타야 비치가 있구나.